안녕하십니까. 14기 금속노조 비정규 할당 부위원장으로 출마한 거제 통영 고성 조선하청지회 김형수입니다. 투쟁! 금속노조 20년 투쟁의 바람이었던 노조법 2, 3조가 미흡하지만 개정되었습니다. 금속노조의 수많은 투쟁과 열사들이 흘린 피해 결과라 생각합니다. 현재 세계 자본시장은 미국과 중국을 중심으로 한 자국 자본주의 보호를 위한 자본계급 사이의 협상이 진행 중이고, 이재명 정부도 이에 발맞춰 국내 자본시장 안정과 새로운 도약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러한 국내 정세 속에서 비정규 노동자들의 원청을 상대로 한 교섭은 어떤 요구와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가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비정규 노동자와 원청사가 교섭 테이블에 앉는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자본은 또다시 조직 내부의 갈등을 조장하고 다가올 위기를 빌미로 노동자들의 요구를 묵살하고 양보를 강요할 것이 자명합니다. 원청을 상대로 한 비정규 지회의 교섭이 비정규 노동자들의 요구를 넘어 전체 금속 노동자 모두를 위한 교섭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비정규 노동자들의 원청 교섭이 금속노조 전체 투쟁의 최전선에 서도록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그것이 우리 내부의 갈등을 해소하고 자본의 공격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완전한 노동삼권 보장을 위한 노조법 전면 개정과 파견법 철폐의 길을 열어가겠습니다. 이 역할들을 하기 위해 비정규 할당 부위원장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금속노조의 요구가 금속을 넘어 전체 노동자를 위한 사회적 정당성을 확보해가는 투쟁을 조직해 나가겠습니다. 470억 손해배상 청구 등 자본의 숱한 공격에도 굴하지 않고 지금까지 싸운 것처럼 온 힘을 다해 금속과 전체 노동계급의 단결을 위해 투쟁해 나가겠습니다. 투쟁!